안녕하세요, 정상킴입니다. 어, 추워. 저 오늘 올 토요일이고 운동 갑니다. 운동 가는데 몬스터 샀고 하체 운동하고 이제 복근 운동하고 그리고 유산소를 좀 많이 할 생각이에요. 오늘 좀 특별한 이벤트가 있어요. 예. 짜란! 네, 제 새로운 신발입니다. 이만 원에 딱 눈에 띄어가지고 반스 운동화를 구매를 했어요. 헬스, 헬스 운동하는데 되게 반스가 좋아서, 너무 쿠션이 심한 거는 웨이트 드는데 조금 좋지 않거든요. 좀 이따 뵙겠습니다. 아, 너무 추워. 손, 손 진짜 찢어진다. 너무 추워. 감기 조심하세요, 여러분. 영롱합니다. 이만 오천 원? 제 택배 포함해서 이만 삼천 원 정도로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저 이런 요 정도 디테일이 있는, 네. 제가 원래 신던 신발이 완전히 다 헐어가지고 제가 이거 몇 년을 신은 신발이거든요. 보면 <laughs> 신발 안에가 다 헐었어요. 그래서 이걸 이제 교체를 해야겠다. 이걸 버릴까 말까 좀 고민 중인데 이것도 보면 다 헐었어요. 반스가 굉장히 헬스 하는 할 때 되게 좋아요. 플랫한 게 무게를 다루는데 굉장히 유용하고, 이게 반 되게 좋은 게 이 안에 보면은 이게 안에 코르크로 돼 있더라고요. 이게 아마 제 발 모양을 잡아주는 역할이 될 텐데 되게 좋은 깔창이 들어있어서 굉장히 만족합니다. 열고 갑시다. 이게 뭐냐? 뭐 샤, 샤워 바구니죠. 그리고 샤워하는 거 있고 얼굴 바르는 거 있고 칫솔 세트 있고요. 저는 운동 끝나고 나면 엄청 얼굴 너무 건조해가지고 한 네 종류를 바릅니다. 토너, 로션, 앰플, 그리고 밤까지 발라요. 이 녀석 고생했다. 이제 너 보내줄 때가 됐다, 야. 제 무게중심이 어디로 쏠리는지를 볼 수 있는 부분이죠. 오른쪽 왼쪽이 그래도 이 정도면 무게중심이 괜찮다. 좌우가 대칭적이긴 하네요. 잘 가라 친구들. 구십 킬로그램를 버티느라 고생했어. <laughs> 오늘도 운동 열심히 해봅시다. 왜 살이 좀 쪘더라고요. 얼굴도 봐도 좀, 좀 퉁퉁해졌죠. 열심히 합시다. 정상킴이었습니다.
친구 보내주겠습니다. 잘 가라 친구야. 응. 고생했어. 도 보내주겠습니다. 나 에너지가 된 몬스터.